삼성 엔티 구공일 엑스 삼 엘 은 초경량 노트북으로 무게가 단 팔백사십 그램에 불과해 이동성이 뛰어납니다. 육 세대 i5 프로세서와 팔 기가바이트 램을 탑재해 빠른 성능을 자랑하며 SSD 저장 장치로 빠른 부팅과 데이터 전송 속도를 제공합니다.
Artlist dot i o.
실버 색상은 세련된 느낌을 주며 내장 마이크가 있어 화상회의나 음성인식에 유용합니다. 엠 점 이 엔브이엠이 인터페이스로 더욱 향상된 저장 성능을 경험해보세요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경량 노트북을 찾는다면 이 제품을 추천합니다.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